오늘도 신이 치우샹의 가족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치우샹은 아내와 아들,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시셴이라는 시골 마을에서 살며 젖소를 기르고 돼지를 치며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돼지우리를 청소하고 돌아왔더니 신이 우유를 데우고 가스불을 끄지 않아 집 곳곳이 지독한 가스 냄새를 풍기고 있었죠. 아내는 신에게 가스불도 제대로 끄지 못하냐며 화를 냈지만 신은 그저 까먹었다며 머쓱해할 뿐이었습니다. 치우샹의 아버지는 평소 신과 장기를 두곤 했는데 신이 이기면 얹혀 사는 주제에 예의가 없다며 신이 지면 주제도 모르는 병신이라며 판을 뒤엎고 신에게 화풀이를 하곤 했죠. 신은 너무나도 무능해서 요리도 제대로 하지 못했기에 치우샹네 가족은 신에게 설거지나 채소 씻기 정도와 같은 잡일만 시키며 이 골칫거리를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고민하곤 했습니다. 참고로 이름이 신인 게 아니라 진짜 신 이야기입니다. 대체 저게 왜 신이냐고요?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지구에 2만 대가 넘는 우주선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정부들은 며칠에 걸쳐 이 우주선과 소통을 시도했지만 우주선은 별다른 대답을 해오지 않았죠. 대신 지구에 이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노인들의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인종과 성별을 가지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흰 머리와 수염, 흰 의복을 입은 노인들은 어떤 신분증 없이 그냥 갑자기 나타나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신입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을 창조한 걸 고려해 먹을 걸 좀 나눠주시겠습니까? 이런 말을 하는 노인이 소수였다면 아마 치매에 걸린 채 버려졌으려니 생각해 노숙자 보호소나 요양원에 보냈겠지만 이런 노인들은 불과 보름 만에 전 세계에 3천만 명 이상이 나타났고 어떤 도시에는 도시민보다 노인의 수가 더 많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세계 어느 나라에든 모습을 드러냈고 사람들에게 그 나라의 언어로 구걸을 해왔습니다. 이 노인들이 우주선에서 내려온 존재들임을 알게 되자 유엔은 그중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을 대표로 선출해 정체를 물었습니다. 사무총장의 도움으로 간단한 식량과 허리 마사지를 받은 노인은 자신이 특정 행성이 아닌 우주선을 타고 떠도는 이들이라 밝혔습니다. 유년기 수준의 문명에서는 문명은 행성에 종속되어야 하지만 어느 정도 이상 발전하고 나면 불안정한 행성을 떠나 우주선을 거처로 삼게 된다는 것이죠. 외계에서 왔음에도 이상할 정도로 인간을 닮은 이들은 자신들이 신이며 인간을 창조한 존재라 밝혔습니다. 인간들은 반년에 걸쳐 이들이 진짜 우리의 신인지 조사했고 신은 우주선을 통해 지구가 처음 만들어질 때의 영상 기록을, 그리고 지구 곳곳에 신들이 만들어둔 감시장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인간들은 이들이 인간을 비롯한 지구의 생명을 창조했음을, 즉 의심의 여지 없는 우리들의 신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는 그래서 이 신들이 왜 하필 지금 모습을 드러냈냐는 것입니다. 신은 문명의 수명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우주의 모든 것이 그렇듯 문명도 쇠퇴하고 죽음을 맞습니다. 인간이 죽는 원인이 다 다르듯 문명이 죽는 원인도 천차만별이지만 신들의 문명의 경우 개체의 수명 연장이 문제였습니다.
과학이 발달한 신들은 4000살까지 살 수 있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인간의 뇌는 나이를 먹으면 굳어지기 마련입니다. 대략 2000살쯤 되면 더 이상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없게 되죠. 그리고 창의성을 잃어버린 노인들이 2000년 정도 문명의 권력자로 지내다 보면 발전이 느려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바로 지나친 발전이었습니다. 이쯤의 기계들은 더 이상 창조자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작동, 유지, 발전이 가능하게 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계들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질을 개선해주거나 물질적인 어려움을 극복시키는 것을 넘어 정신적인 모든 필요까지도 충족시켜 주었죠. 신들은 더 이상 생존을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신들은 조금씩 기술과 과학을 잊었고 창의성과 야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 문명이 죽을 날이 찾아왔습니다. 신들의 우주선은 지구의 그 어떤 장비보다 우월했지만 너무 낡았기에 더 이상 생태 시스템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생활 환경이 무너져가고 생필품도 부족해졌는데 우주선의 자가 수리 기능도 한계에 도달했으니 이제 신의 죽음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어떤 신도 이걸 고칠 수 없었습니다. 죽어가는 문명의 신들은 이제 2차 방정식도 제대로 풀지 못할 정도로 멍청해졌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우주선의 AI는 신들에게 곧 우주선이 완전히 망가질 것이라 말했습니다. 때문에 신들은 지구를 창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주선의 수리는 신들의 머리로 해결해야 할 문제였지만 다행히 생명 창조 시스템은 이미 소프트웨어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태였고 신들은 지구에 생명의 씨앗을 뿌린 뒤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해 시간을 넘어다니며 인류의 진화와 지구의 문명의 발전을 유도했고 그렇게 우주선의 상대 시간으로는 약 2000년, 지구의 상대 시간으로는 약 35억 년 뒤인 오늘에 도달하게 된 것이죠. 하필 오늘인 이유는 이제 우주선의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서 더 이상 준광속 이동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신은 이제 자신들이 죽는 순간까지 지구에서 살고 싶다 부탁했습니다. 정확히는 인간 사회에 녹아들어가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며 삶을 마무리하고 싶다고요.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왜냐면 신은 20억이나 되었거든요. 대충 한 가정에 한두 명의 신이 들어가 산다는 건데 갑자기 모르는 노인을 받아들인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 대가도 엄청났습니다. 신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과학기술 정보를 넘겨주겠다 약속했습니다. 신은 2차 방정식도 모를 정도로 멍청해졌지만 신의 우주선과 문명은 이제 우리 다 죽는다라고 확정난 시한부 상황일 때 준광속으로 2000년을 돌아다니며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비록 신들은 이제 이걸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했지만 인간이 이 기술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지 상상도 하기 어렵죠. 신들은 얹혀 살며 폐를 끼칠 것이 미안하다며 울면서 사죄했고 인간들은 이 막대한 기술을 위해서라도 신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20억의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불가능한 노인들이 난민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각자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신을 받아들였고 신의 기술은 전 세계가 동일하게 나누기로 합의되었습니다. 때문에 중국의 치우션과 그 가족들도 자신의 신을 배정받았습니다.
신들이 배정되자 이들이 타고 온 우주선들은 소행성들을 배회하며 신의 명령을 기다렸고, 치우샹의 아내는 신의 기술로 중국이 진정한 공산주의의 혜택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했습니다. 신은 겨우 그런 걸 기대하냐며 더 굉장한 것들이 지구에 내려올 것을 암시했지만요. 신은 치우샹의 가족들과 지구의 생명을 창조하던 시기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가령 실수로 공룡을 만들어서 인간의 진화를 위해 제거했다거나, 원래는 고대 그리스로 문명의 발전을 시작하려 했는데 갑자기 로마가 그리스를 멸망시켜버렸다거나, 그 뒤에 한나라와 로마를 교류시켜서 문명을 발전시키려 했는데 둘이 무슨 짓을 해도 제대로 교류를 안 해서 발전이 너무 느려졌다거나, 물론 중국 입장에서는 서구와의 첫 만남이 좀 그랬던 게 있어서 나쁜 실수는 아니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요. 또는 신은 자신이 사랑했던 다른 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었습니다. 2000년 전 신이 사랑했던 그 여신은 기계의 편리함을 거부하고 우주를 탐험하고자 한 탐험가였고 2000억 광년 떨어진 머나먼 우주로 여정을 떠났습니다. 신과 여신은 서로 사랑했지만 신은 너무 두려워서 이를 따라갈 수 없었죠. 신은 그녀의 현재 모습을 볼 수 있는 TV 수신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여신은 지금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하고 있었기에 거의 사진이나 다름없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신에게 무언가 말하고 있었지만 사랑이라는 세 글자를 말하기까지 3년 반이 지났으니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려면 한참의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신과 인간의 화목한 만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억의 노인 난민 문제는 중대사항이긴 했지만 신이 가지고 있던 기술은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날 것 같았습니다. 문제는 신들의 기술이 너무나도 엄청났다는 것이죠. 사실상 고대 이집트인에게 챗GPT의 소스코드를 알려주는 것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가령 신들은 부족한 에너지 자원을 반물질로 대체하고 있었고 핵심 재료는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사이 대충 55만 광년 거리만 가면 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생명과학, 물리학, 기타 모든 기술이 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신의 기술을 이해조차 할 수 없었고 때문에 이게 진짜 기술인지 아니면 사기인지조차 구분이 불가능했습니다. 20억이나 되는 신들은 죽은 문명의 존재들이라 인간보다도 지식이 부족했고 이 문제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우주선은 인간과 소통을 거부하고 있었죠. 그 결과 지구에는 경제활동이 불가능한 20억의 노인 난민과 사기인지 기술인지조차 알 수 없는 엄청난 메모리 파일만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인류 사회는 역사상 없었던 경제적인 압박을 받으며 세계 경제의 대위기가 찾아왔습니다. 20억의 노인 난민이 지구의 노인들과 다른 점은 딱 하나였습니다. 이 사람들 남은 수명이 짧게는 300년에서 길게는 1000년이라 앞으로 치우샹의 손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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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까지도 신을 부양해야 한다는 것이죠. 치우샹의 아내는 신이 공산주의 낙원을 가져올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신이 죽든지 말든지 약도 사주지 않고 방치하려 했지만 마을의 공산당 서기가 찾아와 신을 함부로 대하며 공안이 개입할 거라 겁을 주었고 결국 강제로 신을 떠맡으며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신은 지금 인간 수준의 기술력이면 앞으로 100년이면 자신들의 지식을 익힐 수 있을 거라며 조금만 참아보라 위로했지만 그거야 4000년씩 사는 신 입장에서나 위로지 치우셩네 가족에게는 이 소리는 그야말로 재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말을 하는 신은 인간이나 자신의 기술 수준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니 저 100년이라는 말조차도 근거 없는 그냥 위로용 멘트라는 것. 이 가정에서 신을 효심으로 대하는 유일한 인물은 치우셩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치우셩의 아빠와 아내가 권력자였고 치우셩은 둘의 말을 따라다니는 신세였다 보니 신에게 도움을 줄 순 없었죠. 치우셩네 가족과 신이 관계가 완전히 파탄이 난 것은 라면 반박스 때문이었습니다. 최근 치우셩네 마을에서 심각한 신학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집의 부부는 신을 툭하면 때리고 욕하며 식량을 주지 않았고 때문에 그 신은 자살을 시도했다가 적발되었습니다. 신을 죽이는 것은 존속살해와 비슷하게 취급받았기에 신학대 역시 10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상태였고 결국 그 부부는 수많은 기자들 앞에서 수갑이 채워진 채 연행되었죠. 이 일 이후로 사람들은 신을 함부로 대하지는 않게 되었지만 반대로 신을 완전히 없는 사람 취급했고 가족의 따뜻함을 위해 인간 사회에서 살고 싶어 했던 신들 중 일부가 배정된 가족을 떠나 강 건너 들판에서 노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치우셩네 신이 그 노숙신들을 위해 라면을 좀 나눠준 것이죠. 치우셩의 아내와 아버지는 안 그래도 먹을 게 없는데 남들을 왜 나눠주냐며 신에게 화를 냈고 그럴 거면 너도 나가라며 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고함을 묵묵히 듣던 신은 짐을 싸고 강가의 친구들을 찾아 떠났습니다. 마침내 신으로부터 해방된 아내와 아버지는 즐거워하며 밥을 먹고 새로운 하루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치우셩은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치우셩이 집을 떠나려 하자 당황한 아빠와 아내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치우셩의 아버지는 어떻게 아빠를 버리고 떠날 수 있냐며 항의했지만 치우셩은 고개만 쓱 돌아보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를 만들어낸 존재를 집에서 쫓아내는 게 아무렇지 않은 사회라면 늙은 아빠를 부양하지 않는다고 뭐 문제될 거 있겠어요? 뭐라 반박하지 못하고 멍하니 있는 아빠와 아내를 뒤로한 치우셩은 공터에서 다른 신들과 쉬고 있는 자신의 신을 발견했습니다. 치우셩은 둘이 같이 방을 구해서 남은 생 동안 함께 살자고 제안했습니다. 치우셩의 말을 들은 신은 고마워했지만 치우셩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신들은 이제 지구를 떠나 다시 자신의 우주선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신들이 이제 우리의 곁에 영원히 떠난다 하자 마을 사람들은 그동안 신을 멸시한 적 없었던 것처럼 신을 배웅하며 아쉬워했습니다. 신들은 살아남기 위해 지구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다들 늙어서 번식도 할 수 없고 죽을 날만을 기다리는 노인들이었으니까요. 그저 인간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건네준 뒤 그들이 이걸로 열정과 창의력을 불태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피조물의 발전과 함께 눈을 감고 싶었을 뿐이죠. 하지만 자신들의 존재가 인간에게 너무 큰 짐이 된다는 것을 깨달은 신은 더 이상 인간과 함께하기를 포기하고 다시 죽기 위해 망가져가는 우주선에 탑승했습니다.
무엇보다 신들을 고통스럽게 한 것은 인간들이 신을 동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 문명은 한때 우리 은하의 대표 문명으로서 안드로메다 은하와 대마젤란 은하 연합과 전쟁을 벌이는 등 그야말로 지금 인간의 기술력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강력한 문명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자신의 피조물에게 불쌍한 존재로 인식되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죠. 신은 인간에게 버려지는 중에도 인간을 사랑했고 이들에게 마지막 두 가지 조언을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 지구를 떠나기 위해 모든 힘을 집중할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우주 곳곳에 새로운 생명을 꽃피우라는 것. 사실 이 우주에는 신이 만든 지구 문명이 더 있었습니다. 첫째 지구는 신들의 기술력만 손에 넣은 뒤 그들을 쫓아냈고, 둘째 지구는 신들을 인질로 잡은 뒤 우주선을 빼앗았으며 우주선 조종법을 신들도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된 뒤 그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셋째 지구는 역시 인질을 붙잡고 전쟁 중인 첫째 지구와 둘째 지구를 파괴하라 요구했고, 이를 거부하자 인질들을 모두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지구가 더 있었지만 그곳들은 형제 지구들 간의 전쟁에서 파괴되어 완전히 사라졌죠. 지구는 그 모든 지구 중 가장 막내였으며 그나마 유일하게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지구였습니다. 아직 이 지구와 다른 지구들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어 서로에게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지만 네 지구 중 하나라도 먼저 중광속에 도달하는 순간 그 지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다른 세 지구를 파괴할 것입니다. 신은 최대한 빨리 지구를 떠날 기술을 마련해 지구를 떠나고 자신들이 준 자료로 광속을 따라잡을 기술력에 도달한 뒤 우주를 떠돌 것을 권했습니다. 그리고 나면 우주를 떠돌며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지구의 문명도 파괴되지 않는다면 언젠가 신처럼 쇠퇴할 테고 그때 인간을 부양해줄 외계 문명이 필요해질 테니까요. 이 이야기는 이미 모든 세계의 엘리트 과학자들이나 높은 신분들에게 전달된 상태였지만 문명의 생존은 모든 개인의 노력을 필요로 하니 치우샹과 그 가족들 역시 살아남기 위해서는 힘을 모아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은 치우샹의 아들의 과학 교과서를 가져갔습니다. 신은 죽을 날을 기다리는 노인이지만 그래도 300에서 400년 정도는 더 살 수 있습니다. 신은 과학을 기초부터 공부해 반물질 엔진을 고친 뒤 자신이 사랑했던 그녀를 다시 만나고자 했습니다. 물론 그녀는 이미 2000년 전 빛의 속도로 반대 방향으로 떠났고 광속을 초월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도 불가능하니 그녀를 잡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신은 아주 미미한 한 가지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우주는 빅뱅으로 시작되어 팽창했지만 그 팽창 속도는 조금씩 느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크런치 이론에 따르면 언젠가 우주는 팽창을 멈추고 수축하게 될 겁니다. 그 순간에 도달하기까지 수백억 년 이상의 아득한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지만 만약 신이 광속을 되찾는다면 그날이 올 때까지 그저 광속으로 날아간 끝에 온 우주가 하나의 점이 된다면 그때 그녀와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렇게 신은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긴 시간 동안의 계획을 세운 뒤 인간의 곁을 떠났습니다. 제 채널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과 저를 위해 후원해주시는 이분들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속편인 인류의 이익을 위해를 먼저 번역하면서 상상한 신의 모습이 있었는데 진짜 아예 다른 모습이라 꽤 신선했네요. 왜 인간의 피조물도 인간보다 우월하고 인간의 조물주도 인간보다 우월한가? 어쩌면 우리를 만든 신이 보기에 인간은 울트론 같은 강력한 존재일지도 모르죠. 아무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